시작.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5월 4일, 네. 이제 프리미어리그, 예, 이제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맨날 이제 프렌이라 하는데, 예, 이제 프렌이라 하지만 아시다시피, 제가 프렌이라 해놓고 이제 무냐 역배냐는 제가 어제 몽펠리에를 뭐랬어. 몽펠리에 역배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라고 그랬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내가 어제 그랬잖아. 근데 저보고 이제 자꾸 프렌만 어쩌고저쩌고 그런다는데, 내가 어제 몽펠리에 역배 가능성도 크다 그랬어요. 제가 이제 어제 자료에는 프렌승이 무승부였는데, 내가 어제 마지막에 그랬잖아. 그 뭐야. 역배의 가능성, 둘이 만나면 난타전이다. 역배의 가능성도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프렌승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뭐야, 양방으로 못 가니까. 무승부 역배를 가기에는 좀 그래서 어제 프렌이라 그랬는데, 그래서 나는 프렌이면 이제 무승부도 약간 보인다는 건데, 예, 무승부나 이제 역배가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 상성 예, 4승이면 그렇습니다. 본머스 일단 강팀은 못 이겨요. 아스날 제가 말씀드렸지만 8월 4월달 9경기 뛰었습니다. 예, 힘든 건 맞습니다. 계속 힘들어요. 예, 계속 힘들어요. 리버풀은 이제 선두 경쟁에 떨어져 나갔고요. 예, 그래서 아스날하고 맨시티 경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머스는 순위 욕심을 계속 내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난 경기에 브라이턴은 뭐 마탱이 간 팀이지만 브라이턴한테 이겼고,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린 이제 깨지려면 전조가 보입니다. 깨지려면은 전조가 보이는 건 뭐야? 지난 경기 토트넘전, 토트넘전도 오심 때문에 이겼죠. 예, 오심 때문에 이겼는데 후반전에 두 골을 먹혔어요. 자기네가. 토트넘은 골을 잘 넣잖아 라고 하는데 본머스도 골은 잘 넣습니다. 지금 본머스. 예, 본머스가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순위 욕심은 굉장히 내고 있어요. 예, 보시도 알다시피 순위 욕심은 굉장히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스널, 예, 북런던 더비, 예, 토트넘 딱 이기고, 뭐 그래서 이제 이기면 돼요. 예, 이기면 됩니다. 뭐 마헨이든지 햄문은 자기 마음이고 이기면 돼요. 예. 그래서 아스날은 지금 네, 14번의 클린 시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비가 굉장히 홈에 좋아요. 얘는 이제 브라이튼 상대 3대0, 예, 3대0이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뭐 48장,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위권, 예, 상위권입니다. 지금 계속 지금, 예, 순위 욕심 내고 이거밖에 없어, 솔직히. 그래서 뭐 지금 뭐 없습니다. 그래 되면 지금 뭐 결국에는 뭐 아스날 승이지 뭐. 13번의 프리미어리그에서, 예, 상대전, 아스날전 1승 2무 10패로 아스날도 굉장히 약합니다. 그리고 강팀들, 예, 강팀들 상대로 굉장히 약해요. 예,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본머스의 승을 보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지금 홈에서 6연승 중, 예, 6연승 중 깨질 때 됐다고 보여지지만, 예, 본머스가 강팀들이 뭐 아니 본머스가 약팀을 잘 잡는 이유는 브라이턴은 맞다이를 쳐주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브라이턴은 결장자 너무 많고 아스날 같은 팀, 예, 본머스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이제 앞에 들어가니까 약팀들은 수비가 약하니까 깨지는데 강팀들은 안 깨지죠. 예, 안 깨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스날 승. 예, 근데 이제 아스날 지쳐가고 있어요. 예, 마해는 약간 조심해야겠죠. 일반 승은 배당이 메리트가 없으니까 패스를 하시든가 아니면은 마헨승하고 핸딩은 양빵을 까시던가. 예. 배당의 메리트는 없습니다. 제가 아까도 했어. 저기 LG 배당의 메리트는 없어요. 배당의 메리트는 없다는 거는 깨질 가능성도 어제 내가 저기 뭐야. 그렇죠. 제가 뭐야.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은 약간 위험하다는 거야. 예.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거의 들어와. 아시죠?
어제도 내가 뭐라 했어? 라이프치히, 예, 그리고 그저께는 빌라. 오늘은 이제 LG도 얘기했지만, 예, 아스날 지금 배당의 가치 없습니다. 예, 배당의 가치 없어. 그 다음에 번리 대 뉴캐슬. 예, 이 경기는 이제 둘 다 동기부여는 굉장히 만땅이에요. 만땅입니다. 뉴캐슬이 이제 마지막에 지금 5경기 4승이에요. 4승이죠. 그렇습니다. 뭐 크리스탈 팰리스한테 원정의 문제는 있어요. 원정에 3승밖에 없기 때문에 원정 3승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예, 지금 맨유하고 1대1, 세필드한테 다 브라이턴 1대1, 뭐 에버턴 0대 울브한테 잘 버틴다라고 있어요. 하지만 골은 수비는 좋았지만 한 골이 머무르고 있고요. 이쪽은 예, 세필드는 지금 예, 세필드 상대로는 5대1, 예, 5대1이지만은 또 크펠 원정에서 지금 달랑 3승입니다. 원정 3승이 누구야? 예? 원정 3승이 누구야? 원정. 몰라. 원정 3승 풀럼, 노팅엄, 아스톤 빌라. 아, 그렇습니다. 최근에 이제 지난 경기에서도 최근에 이기고 있죠. 예, 최근에 이기고 있기 때문에 약간 이제 살아났다고 보여집니다. 상성은 뉴캐슬 사이드고요. 뉴캐슬입니다. 예, 4승 1무 지난 경기 2대0 홈에서도 예, 3승 2패. 번리는 수비는 좋아졌어요. 예, 제가 말씀드렸지만 근데 맨유가 실점의 문제 있습니다. 예, 저기 얘네들도 원정에서 실점의 문제는 있어요. 하지만 골, 예, 골이죠. 결국엔 골. 뉴캐슬 원정에 걱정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지금 5경기에서 4승 하고 있습니다. 5경기에서 4승. 예, 하고 있고, 근데 원정, 예, 그래, 아까도 말씀드린 그 달랑 3승. 예, 근데 보면 3승이 이렇게 보면 만만한 팀은 아니에요. 예, 노팅엄도 홈발이 좀 있고, 그리고 또 누구 있어? 빌라, 예, 빌라 홈발을 깼고, 풀럼도 홈에선 굉장히 강한 팀인데 깼습니다. 예, 그러니까 얘네가 또 골, 예, 골에서는 얘네가 앞선다고 보여져. 더 길게 얘기하고 싶지만은, 예, 더 길게 얘기하고 싶지만 뭐 여러분들 결론만 원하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네, 얘네들 예, 그래서 홈, 네, 홈에서도 좋고 지금 이제 번리는 예, 끈적이에요. 예, 끈적이지만 이제 이겨야 된다. 둘 다 이겨야 돼. 강등 버프고 지금 뉴캐슬도 예, 뭐 아시다시피 지금 뭐 사정을 보면 얘네 맨유하고 1점 차예요. 예, 노팅엄이 26점입니다. 얘네가 24점. 근데 이제 골, 예, 둘 다 동기부여이기 때문에 결국에 난타전으로 나면은 노팅엄이 아니고 뉴캐슬, 예, 뉴캐슬 승. 어디야? 뉴캐슬이 어디 있어? 브렌트포드 풀럼을 안 했구나. 그 다음에 이제 브렌트퍼 대 풀럼. 예, 브렌트퍼 대 풀럼은 뭐 보셔서 알겠지만은, 브렌트퍼 이제 지금 네, 저기 뭐야, 세필드, 예, 루턴타운. 결국에는 이제 브렌트퍼가 이긴 팀은 네, 루턴하고 예, 세필드였습니다. 강등권을 이겼고요. 에버턴한테 깨졌습니다. 예, 풀럼이 브라이턴한테 굉장히 약합니다. 브라이턴의 강점은 뭐야? 아, 풀럼도 강점 뭐야? 런던 애들한테 강한데 브렌트퍼도 옛날에 홈에서 런던 애들한테 굉장히 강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에는 아시다시피 브렌트퍼가 홈발이 많이 떨어졌어요. 풀럼 원정 바보죠. 다 아시다시피.
그래서 이제 크리스탈 팰리스한테 뭐 얘네 그랬습니다. 얘네 이제 크리스탈 팰리스 1대, 리버한테 1대3, 뭐 아무것도 없어. 원정 바보입니다. 둘 다. 얘는 원정 바보. 노팅엄한테 3대1 깨졌습니다. 상석에서도 지난 경기에서 0대3으로 이겼어요. 자존심 싸움밖에 없어. 자존심. 남은 건 자존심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브렌트퍼는 루턴타운하고 세필드를 잡으면서 강등권에서 벗어났어요. 풀럼 뭐 아무것도 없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등권에 벗어난 다음에 5경기 무패를 했습니다. 뭐 빌라하고 3대3, 브라이턴하고 0대0 하면서 굉장히 좋았죠. 맨유하고도 못 뜨면서 굉장히 좋았지만, 지난 경기에 에버턴한테 1대0으로 깨지면서, 1대0으로 깨지면서, 뭐야? 아, 이제 약간 저기 뭐야? 이게 뭐 떨어졌다, 이거 지금. 응? 모멘트가 떨어졌다, 이 모멘트. 예, 그 브렌트는 지금 10번에, 이 팀 상대로, 저기 뭐야, 풀럼 상대로 6승 2무 2패로 굉장히 좋습니다. 예, 좋아요. 그리고 홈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4승 1무로 지금 굉장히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풀럼은 지금 6경기에서 달랑 1승 2무 3패, 1승 2무 3패입니다. 원정에서 3승이에요. 얘도. 그러니까 원정에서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 경기 작년 1월, 작년 1월 처음에 리그에서 연속 원정 클린시트를 했던 적이 있어요. 얘네가. 누가? 풀럼이. 2003년 8월 이후로 런던 더비에서 두 번의 연속 승리를 뭐 거뒀다라고 이제 뭐 그렇게 나오는데 그 별거 없고, 브렌트퍼는 지금 이제 뭐 골도 좋고 제가 말씀드린 지금 다 이제 앞에 앞선 애들이 다 들어오면서 안 깨지고 있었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브렌트퍼 좋아요. 홈도 좋고, 좋아요. 그리고 홈이기 때문에 안 깨지려고 그랬죠. 예. 하지만은 또 헬리, 리코 헬리가 또 이제 빠졌어요. 리코 헬리 또 빠져있습니다. 그래서 뭐 토니, 은범에 다 돌아와 있다. 이거 지금 풀럼, 풀럼 결장자 필요 없고요. 풀럼은 풀 라인업입니다. 계속 풀 라인업이에요. 유일하게 풀럼이 풀 라인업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브렌트하고 풀럼은 지금 남은 거는 뭐야? 자존심 대결입니다. 지금 2부 리그도 거의 뭐 자존심밖에 안 남았어요. 자존심밖에 안 남았어요. 풀럼. 예, 그러니까 뭐 자존심 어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둘 다 다치지 않는다. 이제 진짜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다치지 않고 그냥 시즌 마지막에 가는 겁니다. 이제 브렌트퍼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브렌트퍼는 이제는 뭐야? 무나패를 보시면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브렌트퍼. 왜냐면 결장자들이 이제 얘들 막 다 몸도 이제 정상이 아닌 애들. 막 보면 토니나 뭐 토니 뭐 이런 애들 있잖아. 이런 애들. 뭐 유리몸들 다치면 안 된다. 얘네들은 저기 뭐야. 좀 있으면은 얘네들 유로파도 뛰기 때문에 다치면은 그 나라에서 뭐라고 욕하기 때문에 안 뛴다 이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까 몸에 떨어졌고. 예, 그리고 이제 런던 더비, 예, 런던 더비라는 거밖에 없어요. 예, 풀럼도 아무것도 없어요. 둘 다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뭐야, 둘 다 서로 안 다치기, 서로 안 다치기 경기한다 이거야. 안 다치기 경기하면 뭐야? 프렌승, 예, 내지는 무승부. 예.
브렌트 승을 많이 보시죠? 예, 배당 저기 해외도 브렌트로 많이 떨어져요. 많이 떨어집니다. 예, 번린 했고 세필드 노팅엄, 예, 세필드 반대는 뭐 할 얘기도 없죠. 예, 세필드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번에 저한테 5대1로 깨졌습니다. 예, 5대1이야 뭐야, 깨졌죠. 예, 이유는 뭐 결장자는 굉장히 많아요. 결장자는 굉장히 많고, 예, 그리고 감독은 로테이션을 지금 이제 계속 만지작 거리고 있어요. 예, 홈경기니까 뭐 어쩌죠. 노팅엄은 아까도 말씀드린 번리하고 2점 차입니다. 노팅엄은 그래도 골은 좀 넣고 있죠. 예, 원정이 문제예요. 예, 원정이 문제고, 상성도 이제 약간 이제 2부에 같이 있어서 그런 게 있는데, 예, 지금 솔직히 못 갑니다. 지금 노팅엄, 이거 노팅엄 공짜라고 보여져요. 예, 노팅엄이 아니고 세필드. 예, 세필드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홈에서 지금, 예, 감독도 지금, 예, 경기당 마지막 홈에서도 지금 3무 5패, 경기당 평균 3.75골. 근데 못 따라갑니다. 결장자는 지금까지도 굉장히 많아요. 예, 지금 다 7명 정도는 그냥 고정으로 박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노팅엄을 보세요. 리그, 예, 원정 지금 올해 2024년에 원정에서 승리가 없어요. 노팅엄이 없지만은 얘네들, 예, 감독이 지금, 예, 만지작거리고 있어요. 로테이션을. 애들 젊은 선수들 계속 만지작거리고 있다 그랬잖아. 예, 그렇기 때문에 노팅엄 승. 예, 맨시티는 맨시티 승입니다. 예, 맨시티는 이제 이 경기를 빼고 앞으로 세 경기가 남았어요. 예, 남았기 때문에 이기는데 집중해야 되지. 예, 이마에는 우리끼리 하는 거죠. 예, 우리끼리 하는 거야, 이마에는. 예, 울버햄튼이, 예, 맨시티도 잡았어요. 올 시즌에 아시죠? 홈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블은 당연히 힘들고 맨시티 승입니다. 이마이냐 이햄무냐는 이마이냐 이햄무냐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예, 맨시티가 이마인을 못하고 있죠. 예, 여러분 보셔야 알겠지만은 못하고 있어요, 맨시티. 그렇기 때문에, 예, 왜냐면 저기 노팅엄한테도 지난 경기, 예, 2대0으로 이겼어요. 2대0이야 0대2야 이겼습니다. 노팅엄한테도, 예, 이마인을 지금 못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기면은 돼요. 예, 맨시티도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기면 끝나. 이기면 끝나기 때문에 이 핸디물을 일단은 고배당으로는 이 핸디물 하나 찔러볼만 하죠. 예, 찔러볼만 해. 안 가는 게 낫기도 하고, 아니면 2마인 2핸디무. 예, 울버햄튼의 역배는 없다고 보이죠. 그러면 1대0 아니야? 아, 1대0이 날 수도 있어요. 예. <laughs> 그럴 수도 있어. 그럼 뭐 다 깨지는 거지 뭐. 1대0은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울버가 이제 뭐 애들 돌아왔어요. 뭐 쿠냐도 돌아오고, 예, 황희찬도 있기 때문에. 근데 수비고 원정, 예, 원정 원래 바보잖아요. 올 시즌에 강팀도 잘 잡았습니다. 울버햄튼이. 하지만 이제 시즌 마지막 아무것도 없어, 나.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어디? 그 다음에 됐어요. 이제 EPL은, 네, 여기서 이제 EPL은 다 했죠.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